네, 안녕하세요. 딸바보 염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그 사업성으로 그 서울시 재개발 손가락이 들어가는 구역, 그 영등포에 위치한 삼 도심이죠. 영등포에 위치한 도림동 장미마을 매물을 들고 왔습니다. 여기 지금 매물 찾아보시면요, 실투자금이 한 삼억 정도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매물도 없어요. 있어도 한 현금 삼억 필요하고 매물도 없고 찾기도 쉽지 않고, 여기 사업성이 워낙 좋죠. 그 다음에 더 사업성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러한 곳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하셨던 곳이고요. 그다음에 여기 주민분들 또한 재개발의 의지가 충분히 있는 곳으로 다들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아마 놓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들어가려고 하니 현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한 이억 초반 정도로 투자를 할 수 있는 매물을 들고 왔습니다. 진짜 얼마 없는 기회예요. 내가 영등포에 여의도 직주근접이 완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영등포 중공업 지역도 이제 앞으로 계속 개발이 될 건데, 거기도 많은 기업들이 생기면 그쪽에 또한 직주근접이 완성이 되어 있는 그러한 곳에 이억 초반대로 내가 투자를 해서 아파트 입주권을 받을 수 있다. 단지도 작지 않죠. 거의 한 천구백 세대, 이천 세대 가까이 되고 하이엔드로 지어질 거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영상을 보시고 그동안 다 놓쳐서 좀 아쉬웠다, 아니면 좀 가성비 있는 투자를 좀 찾으셨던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빨리 움직이셔야 돼요. 이게 아시다시피 부동산이라는 게 돈 먼저 입금한 사람이 임자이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다가 돈 먼저 입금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매물 상태 그리고 정보 같은 것들 빨리빨리 참고하셔서 결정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